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자신을 먼저 이해합니다. 나를 알아야 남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동합니다. 햇살, 차 한 잔이 하루를 밝혀줍니다. 미움을 오래 품지 않고 용서합니다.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고마움을 자주 표현합니다. 고맙다는 말이 관계를 살립니다. 화를 줄이고 부드럽게 말합니다. 따뜻한 말이 따뜻한 사람을 만듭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고 지금을 즐깁니다. 지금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독은 내면을 키웁니다. 배움을 놓지 않습니다. 배우는 순간 마음은 젊습니다. 베풀되 보상은 바라지 않습니다. 줄수록 마음이 넉넉해집니다. 하루 끝마다 감사하며 잠듭니다. 감사가 삶을 따뜻하게 덮어줍니다. 세월이 갈수록 따뜻하게 사는 법. 결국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